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저녁 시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아말렉 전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이제 광야로 나온 이후에 애굽에서 그들이 나와서 이제 광야를 지낸 지 이제 한 두세 달 정도 되는 때예요. 그러니까 아직 한 60일 안 지났을 것 같아요. 한 그쯤 됐을 때 이제 처음으로 전쟁을 시작합니다. 보세요. 노예 생활한 지 두 달이 안 됐다니까요. 노예 생활에서 벗어난 지 아직 두 달도 안 됐어요. 근데 전쟁을 해야 됩니다. <laughs> 이 전쟁이 되겠습니까? 경험도 없는 사람들이고 뭐 전략 이런 것도 없고, 그죠? 그냥 모세가 가자 그러니까 막 따라 나왔던 사람들이잖아요. 물 없으면 물 없다 원망하고, 먹을 거 없으면 먹을 거 없다 원망하고, 그냥 질질 끌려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전쟁을 해야 돼요. 아말렉이 와서 이제 르비딤에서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이 신광야에서 조금 내려와서 이제 르비딤 지난주에 있었는데 우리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이 본문 너무 유명하고 우리가 뭐 옛날부터 많이 들어왔던 말씀이잖아요. 이제 이런 이야기 설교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그렇죠? 이제 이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예로 들었던 게 뭐 틀리다라는 건 아닙니다. 뭐 잘못됐다라는 건 아닌데 이제 목사님이 늘 기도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옆에 누가 있어야 된다? 아론과 훌 같은, 그렇죠? 뭐 장로님들, <laughs> 뭐 교회 뭐 어떤 그런 뭐 옆에서 힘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 근데 그런 해석이 뭐 꼭 틀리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뭐 맞는 말이죠. 뭐 목회자가 앞에서 어쨌든 이끄는 사람이니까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옆에서 조력하는 분들이 또 열심히 또 해주셔야 되고, 또 아래 나가서 보세요. 뭐 여호수아와 함께 전쟁에 나가야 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성도님들이 전선에 나가가지고 늘 싸움으로 싸우고, 뭐 아주 틀린 해석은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그 해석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할 수 있느냐라는 걸 생각해 볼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모세가 손을 드는 행위 자체가 어떤 승리를 가져다주는 행위냐, 이거를 부적처럼 사용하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러면 잘 될 때는 다 뭐라 그럽니까? 잘 될 때는 <laughs> 하나님이 하셨다 그럽니까? 막 잘 될 때는 다 내가 잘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교회가 잘 될 때는요, 다 서로 잘했다 그래요. 막 자기들이 다 잘했다. 근데 안 될 때는 누구를 비난할까요?
<laughs> 안 될 때는 목회자 비난합니다. 예, 우리 목사님이 기도를 안 해서 그런가 보다. <laughs> 우리 목사님이 평소에 기도 생활을 잘 안 해서 그런가 보다. 지금 뭐 표정은 무표정하시지만 속으로 들려 <laughs> 얼마든지 그러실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죠? 제가 손을 든다고 매일 손 들고 기도한다고 무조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까요? 아니요. 예. 그 옆에서 그러면 도와주는 사람, 목회자는요, 옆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내가 무슨 목회를 잘할 수 있느냐 이럽니다. 근데 성도님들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그런 얘기 들으면 억울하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laughs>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목사님에서 얼마나 기도하는데. 이게 각자가 입장이라는 게 있어요. 입장 차이가 있는데 그렇게 말씀을 해석하면 이런 말만 나와요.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손을 들든 손을 내려가든, 우리가 손을 드는 행위나 손이 내려가는 행위나 아무것도 그 자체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리고 이 전쟁에 하나님의 주권이 개입되어 있느냐 아니냐, 이 말씀은 오늘 그렇게 봐야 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당연히 성도님들 다 나가서 뭐 하십니까? 기도하시죠. 교회에 문제와 어려움이 생기면 성도님들 다 기도하잖아요. 그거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잘해요. 네. 오늘 이 전쟁이요, 지금 이제 애굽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에요. 저 아말렉 지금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첫 번째 아말렉 군사들이 우리에게 공격해온다 그럴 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다 누구에게 매달릴까요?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한 게 다 뭐니까요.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걸 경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무리 막 손들고 기도하고 해도요, 하지 말라 그래도 다 그때는 그렇게 합니다. 중요한 거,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다뤄가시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9절 보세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좀 골라라. 그러니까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들, 장정들을 좀 골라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가서 뭐하라? 아말렉과 싸우라 이거예요. 싸우라. 너희가 해야 될 일이 있다. 나가서 전쟁을 해야 된다 그 말이죠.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보세요. 내일 내가, 모세의 언어가 달라졌어요. 자기가 평소에 들고 다니던 그 지팡이였는데 우리 출애굽기 할 때 봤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 지팡이는 누구의 지팡이다? 하나님의 지팡이다. 내가 늘 들고 다니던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목동으로서 양들을 치던 그 지팡이인데 이제 이 지팡이는 나의 지팡이가 아니라 누구의 지팡이다? 하나님의 지팡이다. 모세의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어디로 가겠다? 산 꼭대기에 가겠다. 왜 산 꼭대기로 갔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아마 하나님과 조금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곳이 어딜까라는 걸 찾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만났던 곳이 어디예요? 호렙산, 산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산으로 올라가겠다. 아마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러 가겠다. 뭐 그런 떼르스로 가겠다. 그런 거였겠죠. 10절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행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여호수아의 순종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여호수아의 순종으로 시작되어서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자는 누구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십니다. 아말렉과 여호수아가 나가서 싸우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갑니다. 이제 11절인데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게 하셨다라고 읽혀지십니까? 다시요. 이거를 잘 읽으셔야 돼요. 모세가 손을 들면 그냥 전쟁에서 이겼다. 손을 내리니까 지더라. 그러니 손을 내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게 우리가 학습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는 한 발 더 나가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모세가 손을 드는 행위 자체를 그냥 손 들고 기도한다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뭐 하라고요? 전적으로 신뢰하는 행위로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어떠한 마음에서 손이 내려가는 걸 못 내려가게 하고자 했느냐, 이걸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단순히 목사님은 거기 가가지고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십시오. <laughs> 그래야 하나님께서 무조건 우리를 이기게 하십니다. 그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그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계적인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조건적으로 우리가 이걸 해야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그렇죠? 자, 한번 여쭤볼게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까? <laughs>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조건 응답하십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까? 아니죠. 우리가 무조건 뭘 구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늘 경험하잖아요. 자녀들이 뭘 원하든지 무조건 다 줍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보시고 하나님의 뜻과 합할 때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무조건 구하면 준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보면 그 뭡니까? 법궤만 들고 나가면 무조건 전쟁에서 이긴다라고 생각해서 법궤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서 졌구나. 야, 가서 법궤 가져와라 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전쟁에서 지고 나서 법궤를 뺏겨버립니다. 이걸 기계적인 신앙이라 그래요. 아론과 훌이 아무리 모세가 손을 드는 걸 손이 내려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12절에 보세요. 모세를 돌을 하나 갖다 놓고 그 자리에 뭐 합니까? 앉혀요. 그리고 옆에서 아론과 훌이 어떻게 합니까? 손을 붙들죠. 하나님께서 단순히 손이 내려가는 걸 못하게 한 그 행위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느냐? 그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이 가운데에서도 교훈하고 가르치기를 원하셨어요. 그게 뭐냐? 오늘 말씀 끝에 보면 이제 읽게 되는데요. 12절 하반절에 보면 손이 어떻게 됩니까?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아요. 한번 손 한번 <laughs> 요즘에 팔 아파져, 팔도 못 드시잖아요. 어깨 아파가지고. 해가 지도록 팔을 들고 있으면 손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무리 옆에서 들고 붙들어준다 해도 이거 뭐 하루 종일 손 들고 있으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요. 병납니다. 모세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까? 80이 훌쩍 넘었어요. 이거는 아무리 옆에서 붙들어준다 해도 이렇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상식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손 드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시기를 원했냐라는 걸 보란 이야기예요. 아론과 훌이 손이 절대 내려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한 건 하나님께서 이 손에 이 들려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뭘 주기를 원하신다? 승리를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걸 아론과 훌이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들을 다 어떻게 합니까? 다 무찔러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위에서 일어나는 일이 있고요. 아래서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는 뭐예요? 모세 손 내려가면 안 된다. 눈으로 보잖아요. 손 내려가니까 저들이 전쟁에서 막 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 손 무조건 올려야 돼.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이 들려야 뭐 하신다? 승리를 주신다. 위에서는 지금 그게 전쟁이에요. 아래서는 어떻습니까? 막 전쟁하다가 어느 순간 우리가 막 밀려요. 여호수아가 알았을까요? 모세 손이 내려갔나? 몰라요. 그죠? 막 밀리다가 어느 순간 다시 또 막 전쟁에서 우리가 이깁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전쟁이 다 끝났습니다. 아까 앞에 13절에 아말렉을 무찔렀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어지는 14절에 보세요. 하나님께서요, 모세에게 명령하는데 특별히 한 사람을 콕 집으세요. 이 사람에게 내가 지금부터 전하는 말을 들려줘라 라고 말씀하세요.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는요, 모세가 손을 들고 내리고 이거 몰랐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호수아가 전쟁에 나가서 장수로 최전방에 서가지고 지금 군사들을 이끌고 싸웠잖아요. 승리했잖아요. 여호수아의 입장에서는요, 누가 잘 싸워서 이긴 겁니까? 내가 잘 싸워서 이긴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자 있었던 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모세가 손들면 이기고 모세가 손 내리면 진다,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여호수아야 이거예요. 여호수아야, 앞으로 모세가 이제 죽고 나면, 뭐 아직 그런 얘기도 없어요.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세요. 나중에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누가 이스라엘을 이끌 거다? 여호수아가 이끌 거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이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주목하세요. 뭘 보셨을까요? 여호수아의 순종을 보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정탐꾼으로 가잖아요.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의 고백을 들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요, 이때부터 여호수아를 주목하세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반드시 이 말을 전해라. 14절이 중요합니다. 노란색 글씨 보세요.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뭐 해서 들리라고요? 뭐 하라고요? <laughs> 우리말로 번역할까요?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려줘라. <laughs> 외워 들리라라는 말은요, 계속 반복하라는 얘기예요. 반복하라. 너가 잘해서 이긴 거? 아니야. 너가 잘나가지고 이긴 거? 아니야. 그렇다고 모세가 내가 손 올려서 이긴 거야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다시요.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서조에 말씀드렸죠? 담임 목사가 손을 들고 기도해야 교회가 잘 된다, 이런 거 아니에요. 옆에서 떠받치는 사람들이 있어야 교회가 잘 된다? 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이 모든 전쟁의 승리는 누가 주신다? 하나님께서 주신다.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내가, 이 내가가 누굽니까? 하나님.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호수아야, 네가 잘해서 이긴 거 아니다. 내가 저 아말렉을 없애버린 거고, 내가 저 아말렉을 없애버린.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막 원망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거든요. 그때 아말렉 사람들에 의해서 1세대들이 광야에서 다 죽어요. 그때 아말렉이 쳐들어오거든요. 민수기 14장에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계속 사용하세요. 예. 그런데 보세요. 모든 전쟁의 승리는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이거를 하나님께서 1차적으로 모세에게 들려주시고, 모세야 너는 저 여호수아에게 가서 뭐하라? 귀에 딱지가 앉도록 <laughs> 계속 들려줘라. 그러고 나서 15절 단을 쌓고 이름을 지어요. 여호와 니시. 예, 여호와 니시. 니시는 깃발입니다. 깃발. 깃발은 승리거든요. 이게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저 아래에서는 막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전쟁하다가 모세는 뭐 하고 있지? 궁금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올려다 봐요. 그럼 모세가 뭐 하고 있습니까? 손 들고 있죠? 이게 뭘 상징하는 걸까요? 깃발이에요. 깃발. 승리의 깃발. 승리의 깃발을 상징하는 걸 여호수아가 전쟁하면서도요, 아마 이렇게 보지 않았을까요? 모르겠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 모세가 팔을 든 이 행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 승리를 주신다라는 승리의 깃발처럼 보여져요. 왜 니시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이건 승리를 상징하거든요. 이 전쟁은 누가 이기신다? 하나님께서 이기신다. 근데 재밌는 거는요, 우리 16절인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개역개정 이 성경이 번역을 조금 독특하게 했어요. 일단 우리 개역개정 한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네, 우리가 많이 읽었던 성경 말씀이에요. 앞부분 이르되 그 부분만 보세요. 뒤에는 똑같아요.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아까 누구에게? 여호수아에게 들려줘라 했던 그 말씀이에요. 근데 그 앞에 여호와께서 뭐 하신다? 맹세하신다. 이것도 은혜가 되죠. 누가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 그런데 이 성경을 번역한 다른 번역들을 한번 보세요. 새 번역에 보면 아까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그 번역을 이렇게 번역해요. 주님의 깃발을 어떻게 하라? 높이 들어라. 주님의 깃발을 높이 들어라. 현대인의 성경도요. 여호와의 기를 높이 쳐들어라. 공동 번역도요. 여호와의 깃발을 높이 쳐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둘 다 은혜가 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를 든다라는 행위는 승리를 뭐하라? 선포하라라는 말씀이에요. 승리를 선포하는 이유가 뭘까요? 누가 승리를 주시니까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니까요. 둘 다 해석이 가능합니다. 번역의 여지가 둘 다 있는데 우리 개역개정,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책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을요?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전쟁에 우리가 의지할 분은 누구뿐입니다? 하나님뿐입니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고요. 다른 성경을 번역한 다른 번역들은요, 그 약속을 믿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적극적으로 뭐 하십시오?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이걸 한번 이제 신약으로 한번 넘어와서 적용을 하고 끝낼 텐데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왜 오셨죠? 우리를 뭐 하시려고요? 구원하시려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걸 높이 들리신다라고 성경은 늘 해석을 해요. 예수님이 높이 들리신다. 그래서 예수님의 들리심이 뭐냐라고 해석할 때 그 들리심을 예수님의 승리로 선언을 합니다. 다시요. 예수님의 뭐라고요? 승리라고요. 예. 그래서 높이 들린 깃발처럼이라는 표현을 써요. 저 높이 들린 깃발처럼. 그게 누구냐면요, 예수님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잖아요. 그리고 이미 승리하셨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 우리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는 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우리에게 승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따르냐 안 따르냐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느냐 아니냐 그거예요. 우리가 늘 무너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우리를 이기게 했다가 지게 했다가 이런 분이 아니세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승리하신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게 뭐다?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아까 우리 불렀던 찬양 한번 보세요. 찬양의 351장이었나요? 마지막에 믿는 사람들은 그 가사를 한번 보세요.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그렇죠? 앞서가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이 승리의 깃발을 들고 가신다고요. 우리는 그분을 믿고 따라가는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도해야죠. 저희 성도님들 열심히 나와서 손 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열심히 기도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내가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패배를 주시는 하나님은 아니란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오랫동안 관성으로 우리가 좀 돼 있는 게 뭐냐면 마치 이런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기도 안 하면 하나님께서 안 되게 하시고, 이런 게 우리 안에 마음에 있잖아요. 이게 우리 한국이 갖고 있는 전통 종교하고 섞여서 그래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미 승리는 우리에게 뭐 됐다? 보장되었다고요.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에게 이미 승리는 보장된 줄 믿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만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그 기도의 제목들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어야겠죠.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보세요. 기도하지 말라 그래도 기도합니다. 그럴 때는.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가 생기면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laughs> 다 기도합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그 기도에 대한 합당한 은혜를 주세요. 그런 걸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이 모든 전쟁의 여정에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이 여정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라는 걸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첫 번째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걸 배운 거예요. 특별히 누가요? 여호수아가요. 예, 여호수아가. 이제 여호수아는 계속 그 믿음을 계속 이제 키워갈 겁니다. 이제 9월 한 달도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계속 싸우고 우리가 이제 군사로서 살아갈 텐데, 이 한 달 살아가시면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이 한 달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